상상을 현실로 실현시키는 디지털 메이킹 학습 앱 메이크 서비스하고 있는 마로마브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는 음, 아두이노 같은 디지털 메이킹을 음, 컴퓨터가 없는 환경에서도 모바일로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 메이크를 서비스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년 전에 런칭을 해왔고 지금까지 어, 런칭을 해오고 있고요. 어, 서비스를 해오고 있고요. 어, 요즘에는 특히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서 저희 서비스 사용해주고 계셔서 어, 재밌게 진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저희는 사실 이제 뭐 코딩 앱이라고도 그냥 얘기할 수 있지만, 그 단순한 학습 앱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어, 마지막 목표는 이제 이런 뭐 실제로 아이오티나 디지털 메이킹을 하는 것들을 컴퓨터가 없는 환경에서도 개발도상국에 있는 누구든지 저희 서비스를 통해서 어, 자신이 만들고 싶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만드는 것이 의미가 있고, 그리고 이러한 메이킹들이, 메이킹을 하는 행위가 어, 그들의 삶을 달라지게 만드는 그런 계기를 만드는 것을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요즘에 대단히 코딩이 대세잖아요. 그러니까 디지털 능력이 대단히 중요한 시대가 돼가고 있고 실제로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에 보이는 이분은 보시면은 컴퓨터 워드 화면을 아마 보셨을 텐데 칠판으로 그냥 컴퓨터 없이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격차는 계속해서 어, 만들어지고 있는데 어, 이런 격차는 어, 미래에 있어서의 직업 능력 그리고 어, 기대소득 같은 것에도 많이 영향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격차를 줄이고 디지털 소외계층을 저희가 어, 이런 간극을 줄일 수 있도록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메이크로 이런 디지털 취약계층, 소외계층에게 아이티 접근성이라는 측면으로 접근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단순하게 코딩을 잘 공부하고 코딩을 잘 할 수 있고 뭐 아니면 메이킹을 잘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저희가 가져가는 그런 목표들이 아니라요. 음, 이들에게 어떤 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메이크는 그래서 컴퓨터 없이도 모바일 디바이스로 어, 시뮬레이션이나 그리고 컨텐츠들을 해보고 이것들을, 어, 이것들에서 계기를 얻고 재미를 얻어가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걸 통해서 단순하게 디지털 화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적인 제작 그리고 활동들까지도 바로 자기 있는 책상에서 컴퓨터 없이도 해내게 하는 것이 저희 valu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 메이크를 다시 한번 소개하면은 어, 코딩을 잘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조금 공감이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이게 어, 저희 서비스 사용하게 되면은 엘이디를 처음에 깜빡거리게 만들거나 아니면 간단한 뭐 모터를 움직이게 하는데 어, 어플을 시작하고 나서 한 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이게 이해를 하든 이해를 하지 않든 간에 그런 경험을 그들이 느끼게 만들고 그리고 어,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떠한 어, 나, 내가 이런 걸 한번 해볼까? 이런 계기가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저희 서비스 통해서 어, 그런 초보자, 비기너도 시작하자마자 좀 빠르게 경험을 얻는 그런 어, 경험들을 제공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이나 그리고 제가 제공하는 콘텐츠의 영상들로 좀 만들고 디지털 메이킹을 하고 코딩함에 있어서 이해를 향상시키고 어, 재밌게 즐기도록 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타 코딩 게임이나 간단한 음, 활동들이 학습에 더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어, 저희는 음, 매일매일 천 명의 유저가 사용하고 계시고요. 지금까지 어, 어, 누적해서 오십만의 프로젝트를 그분, 그 메이커들이 만들어, 만들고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총 세 가지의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학습, 콘텐츠, 그리고 공유 세 가지 측면으로 저희 어, 메이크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어, 교육기관이나 교육 활, 교육 현장에 저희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해외 개발도상국에서 저희 서비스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어, 저희 서비스 메이크에서는 음, 컴퓨터가 없는 환경에서 모바일 디바이스만으로 하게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따라 하면은 이것들을 금방 배우고 어, 흥미를 느낄 수 있게 하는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 만약에 참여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어, 저희가 음, 이런 경험을 조, 전달하기 위해서는 많은 보드들을 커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랬을 때 현재는 아두이노나 이에스피 정도를 제공하고 있지만 어, 기타 다른 보드들도 호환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의 과제를 함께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좀 더 현실적이고 그리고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저희가 계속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음, 활동을 같이 할 수 있다고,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아두이노 기초 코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코스나 그리고 텍스트 코스 그리고 기타 다른 보드를 통한 어떤 코스들 아니면은 심지어는 뭐 예를 들자면 목공과 같은 코스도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어, 그런 부분에 실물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표현하고 그것들을 실제적으로 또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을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학습을 하고 나서는 콘텐츠들을 저희가 많이 제안하고 거기에서 게임처럼 흥미를 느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음, 가상으로 플레이해보고 그것들을 또 만들어 보고 그리고 실제 제작하는 영상들이나 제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책상에서 만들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제공하는 어, 그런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사실은 툴로서는 역할이 좀 부족한 상태인데 저희가 툴로서 많은 역할을 하게 되면은 이 저희 서비스로 만든 프로젝트들을 어, 공유하고 이것들이 나중에 사고팔 수 있는 어, 그런 정도의 가치까지 도달하게 하는 것이 저희의 앞으로 나아가야 될 목표 중에 하나라서 이런 부분도 좀 흥미롭게 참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한국에서는 어, 서울교육청, 인천교육청에서 저희 서비스를 어, 코딩 플랫폼에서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번에 이제 인천교육청 이미 시작했고 서울교육청 같은 경우는 어, 다음 달부터는 아마 저희 서비스를 어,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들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현재 진행하고 있는 과학창의재단에서 주최하고 있는 온라인 코딩 파티에서 저희 서비스를 참여해서 할 수 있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육 주 동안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이 주 차에 저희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어, 한국 내에서 큰 단위의 축제나 그리고 교육청 단위의 어떤 제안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가 한국에서 문제로 시작을 했는데 사실 컴퓨터들이 대단히 교실 환경에서 노후화된 부분에서 문제를 착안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한국조차도 이런다고 하고 그리고 저희 서비스가 한국에서 통한다고 하면 어, 충분히 글로벌에서도 어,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어, 이것들을 이, 삼 년 동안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에는 어, 말레이시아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 저희 서비스를 테스트했고요. 그리고 실, 실제로 인도네시아에서 저희 서비스를 사용하고 계시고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어, 전국 단위의 과학대전이라고 할까요? 테크림픽에서 저희 서비스 공식 솔루션으로 채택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여러 기능들 그리고 어, 대회에서 수행하기 위한 그런 기능들을 개발하는 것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언어팩을 바꾸고 나서 어, 업데이트하고 나서부터는 어, 오르가닉하게 글로벌 유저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현재는 이십이만 다운로드 정도 되고 그리고 어, 엠에이유는 이만 명 정도 달성한 상태입니다. 한 달에 이만 명 정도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것들을 어, 좀 더 급격하게 더 가파르게 올릴 수 있지만 아직은 어플로 좀 많은 것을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완급을 좀 조절하면서 진행하고 있고 어, 조만 뭐 저희가 집중한다고 하면 백만 다운로드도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즉 오 년 동안 저희는 일억 명에게 어, 메이크를 통해서 어떤 디지털 경험을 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특히 동남아 국가들 그리고 아프리카의 국가들에게 저희 서비스를 사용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이천십팔 년에 저희는 소풍 벤처스로부터 투자를 받았고요. 어, 그 이후부터는 코이카 사업 그리고 어, 각종 창업 사업들을 수행하면서 어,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네, 삶이 달라질 계기를 만드는 메이크 발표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